관세 이슈 속 강세, 이제는 실적이다. 안녕하세요. 칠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 오늘도 시장의 핵심을 먼저 전해드리는 우현미입니다. 어제는 글로벌과 국내 증시 모두 의미 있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미국에서는 고율 관세라는 충격적인 발표가 있었지만 시장은 오히려 웃었고, 국내 증시는 마침내 삼천이백 선을 회복하며 기술적, 심리적 전환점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글로벌 시황과 국내 전략, 오늘 주목해야 할 섹터와 종목 흐름까지 실전 매매 관점에서 끝까지 함께 정리해드릴게요. 우선 미국 시장부터 정리해보겠습니다. 지난 주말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연합과 멕시코에 대해 무려 삼십 퍼센트의 고율 관세 부과를 발표했습니다. 게다가 러시아에 대해서는 오십 일 안에 휴전 안 하면 백 퍼센트 관세, 그리고 러시아 원유 수입국들에 대한 이 차 제재 경고까지 나왔습니다. 자칫 시장이 크게 흔들릴 수 있는 뉴스였죠. 하지만 놀랍게도 뉴욕 증시는 모든 주요 지수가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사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고, 특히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은 무려 영 점 육칠 퍼센트 급등을 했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시장 참가자들은 이 관세 발표를 실제 조치가 아니라 협상 전략으로 해석했다는 겁니다. 정치적 수사로 받아들이고 관세율 자체는 낮아질 거란 기대가 선반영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이 분기 실적시즌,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등 대형 금융주부터 실적이 발표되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은 다시 이익으로 회귀하는 분위기입니다. 채권 시장에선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사사 퍼센트 급등하며 긴장감은 유지됐지만 달러는 오히려 강세를 보였고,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육십육 점 팔 달러로 급락을 하며 유가 부담이 완화되는 흐름도 함께 확인됐습니다. 이제 국내 증시로 넘어가 볼까요? 오늘 코스피는 보합권에서 출발했지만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에 힘입어 상승폭을 키우며 종가 기준 삼천이백이 점 공삼 포인트 플러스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무려 삼 년 십 개월 만에 삼천이백 선 회복입니다. 외국인은 오늘 하루에만 삼천사백팔십육억 원 순매수, 개인과 기관은 각각 매도하며 이 흐름을 뒷받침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 선을 소폭 하회했지만 역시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속에 개인이 이천억 원 이상 순매수하며 지지력을 보여줬습니다. 달러 원 환율은 다시 천삼백팔십일 점 이 원까지 올라섰지만 이는 미국발 달러 강세와 위안화 약세 영향으로 당장 국내 주식시장에 큰 압박 요인으로 작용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국내외 증시에 영향을 준 주요 이슈 다섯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폭탄 발표. 하지만 시장은 불확실성 해소로 받아들였고요. 비트코인 십이만 삼천 달러 돌파. 이번 주 미국 크립토위크 입법 기대감입니다. 삼성전자 회장 사법 리스크 완화 기대감, 삼성그룹주 전반 강세였고요. 갤럭시 지 세븐 시리즈 예약 판매 돌입, 통신주 디바이스 관련 기대감 상승, 중국 유월 수입 증가와 시진핑 방한 기대감, 화장품, 유통주 순환매 촉진이었습니다. 오늘 가장 강한 탄력을 보인 건 단연 반도체, 화장품, 보험, 지지주입니다. 오늘 가장 강한 탄력을 보인 건 단연 반도체, 화장품, 보험, 지주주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드디어 종가 기준 첫 삼십만 원 돌파. 엠 십육 생산라인 가동률 상승 기사도 긍정적이었죠. 화장품주는 중국발 기대감에 한국화장품 플러스 이십 점 사 퍼센트, 토니모리, 에이피알이 강세였습니다.
삼성그룹주는 지배구조 개편, 삼성그룹주는 지배구조 재편 기대와 사법 리스크 완화로 삼성물산, 삼성생명, 삼성화재 모두 급등을 했고요. 보험주와 지주사는 한화손보, 디비손보, 씨제이, 코오롱이 주주환원 강화 기대감에 일제히 급등을 했습니다. 한편 오늘 급락한 종목도 있었죠. 카카오페이, 엔에이치엔 등은 스테이블 코인 규제 지연과 정부 경고로 급락을 했고요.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등은 고점 부담과 구조조정 이슈가 있었습니다. 워터스는 합병 이슈로 급락을 했고요. 이 종목은 전형적인 합병 디스카운트 사례로 복귀가 필요합니다. 자, 오늘처럼 외국인들이 강하게 들어오고 오고 시장의 큰 뉴스가 악재 해소로 작용하는 날은 초기 보합 눌림에서 눌림목 매수 전략이 정석입니다. 특히 오늘은 SK하이닉스 돌파, 삼성 계열주 강세, 화장품, 보험주, 시세 분출 흐름이 장중 열한 시 이후 본격화됐기 때문에 오전 눌림 공략, 오후 시세 확산이라는 매매 시나리오가 정석이었죠. 그리고 이번 주는 실적 시즌 본격화, 내일 미국 CPI발표, 비트코인 법안 통과 여부 등 이벤트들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익 모멘텀이 분명한 종목, 기대가 높은 종목 위주로 압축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관세는 협상 전략, 실적은 실체다. 오늘 시장이 말해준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이제 시장은 다시 실적과 구조적 모멘텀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외국인 자금의 방향과 테마 순환 흐름을 놓치지 말고 전략적으로 압축된 섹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아침 다시 빠르고 정확한 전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